이차함수를 두고 F, F 안에 요거 마이너스 삼과 영으로 바꿨다는 것은 저번에 한번 얘기했지. 함수 값이라고. 다시 x를 숫자로 바꾼 것은 대입한다는 얘기야. X가 마이너스 삼일 때의 함수 값을 에프 마이너스 삼이야. 즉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는 거지. 그래서 에프 마이너스 삼은요, 대입하기를 삼분의 일에 제곱 빼기 일 차 더하기 그러니까 요 안에 x 대신 마이너스 삼으로 바꿔치기 같은 거지. 그래서 제곱하면 플러스 구, 한 번 곱하면 그대로 앞에가 마이너스니까 합쳐서 플러스 하고 이가 된 거야. 그래서 첫 번째 거 삼, 두 번째 거 삼, 세 번째 거 이를 합치니까 팔 나오겠지. 자, 에프 영은 쉬워. 얘는 영을 대입하면 되니까 어차피 영을 대입하면 어떤 숫자를 곱해도 영이야. 빵빵 영이지. 그래서 얘는 빵 빼기 더하기 이를 했어. 그래서 에프 영이 제일 쉬워. 그냥 앞에 것들은 x가 있으니까 다 영이고 마지막 숫자만 두 개를 구해서 이제 합치래. 그래서 이 말은 F 아삼과 에프 영이 구했으니 더하는 얘기지. 그래서 주어진 식은 합쳤더니 답이다.